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젠 정말 옛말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통일연구원에서 아주 흥미로운 조사 결과를 내놨는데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각이 정말 말 그대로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거대한 변화의 현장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리에게 통일이라는 건 오랫동안 뭐랄까 당연한 숙제이자 꿈이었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믿음이 지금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가 보여주는 가장 충격적인 현실, 바로 이 숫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바로 49%. 이게 믿어지시나요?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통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절반 아래로 뚝 떨어진 겁니다. 반세기가 넘도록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던 그 거대한 합의가 드디어 깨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거죠. 그러면 당연히 궁금해지죠. 도대체 무엇이 70년이나 된 우리의 이 오랜 꿈을 이렇게 희미하게 만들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변화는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닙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70%에 육박했던 통일 지지율이요. 마치 둑이 무너지듯이 정말 빠르게 하락하고 있어요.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그 속도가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건 단순한 여론의 변덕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통일이라는 그 오랜 이상을 밀어내고 그 빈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새로운 생각은 대체 뭘까요? 한마디로 현실주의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크게 두 가지 새로운 생각이 자리 잡고 있어요. 첫 번째가 평화적 공존인데요. 전쟁만 없다면 뭐 굳이 통일까지는 하는 생각이죠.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적대적 공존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이건 지금처럼 서로 으르렁거리는 상태가 모든 게 불확실한 통일보다는 차라리 낫다는 아주 냉정한 현실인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무려 10명 중에 6명 이상이 평화롭게만 지낼 수 있다면 통일은 필요 없다고 답했어요. 이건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이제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의 민족이라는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전쟁 없는 나의 안정적인 삶이 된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처럼 긴장 상태로 지내는 것도 괜찮다고 답했다는 겁니다. 통일이 가져올 엄청난 혼란이라든가 경제적인 부담을 생각하면 차라리 지금 이대로가 낫다는 극도의 현실주의가 우리 사회에 얼마나 깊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이런 변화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세대에 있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죠.
이번 조사는 한국 사회를 구성하는 정말 다양한 세대들의 목소리를 담았는데요. 전쟁의 폐허를 직접 겪은 세대부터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세대, 그리고 스마트폰이 더 익숙한 세대까지. 과연 이들의 생각은 어떻게 다를까요?
이 그래프 한 장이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전쟁을 겪은 세대는 10명 중 6명 이상이 통일을 외치지만 젊은 세대로 내려올수록 그 목소리는 급격히 줄어들죠. 분단의 아픔보다는 당장 나의 삶이 더 중요한 젊은 세대에게 통일은 더 이상 반드시 해야 할 숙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가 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미래가 보입니다. 80년대 이후에 태어난 젊은 세대들은요, 과반수 이상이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분단 상태를 받아들이는 것이 이제 젊은 세대의 new normal, 즉 새로운 기준이 된 겁니다. 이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정체성이 근본부터 바뀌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이렇게 안으로 생각이 바뀌니까 밖을 보는 시선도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강대국들 사이에서 대한민국은 과연 어디로 가야 할까요? 국민들의 생각은 우리의 외교 정책과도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통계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국민 3명 중 2명이 우리의 가장 굳건한 동맹이라는 미국이 사실은 우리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70년 동맹의 근간에 아주 깊은 불신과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런 불신은 고스란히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 한미 관계가 나빠질 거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불과 몇 년 사이에 무려 4배나 폭증했어요. 동맹보다는 자국의 이익을 앞세우는 미국 우선주의에 대한 우리의 걱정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미국에 실망했다고 해서 우리가 중국 쪽으로 완전히 돌아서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 대다수는 미국과 중국 어느 한쪽에 쏠리기보다는 그 사이에서 아슬아슬하지만 아주 영리한 줄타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념보다는 철저하게 국익을 우선하는 지극히 현실적인 선택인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각 속에서 일어난 거대한 지각 변동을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한반도의 다음 장은 과연 어떻게 쓰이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네 가지로 딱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70년간 이어져 온 통일은 당연하다는 공식은 이제 깨졌습니다. 둘째, 그 빈자리를 채운 것은 안정을 최우선으로 하는 냉정한 현실주의입니다. 셋째, 이 변화는 젊은 세대가 주도하는 되돌릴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동맹에 대한 불안 속에서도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만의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세대가 민족과 국가의 의미를 다시 쓰고 있는 지금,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그려나가야 할 한반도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